꿀밤책방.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옛날 옛적 조선의 어느 마을에 아주 살림이 궁한 선비 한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 선비는 곧잘 말하곤 했지요. 이번 과거만 붙으면 우리 집도 잘 살 날이 올 것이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책만 들여다보고 살림은 아내에게만 맡겨놓았어요. 밥도 제대로 없고 늘 피죽만 끓여 먹는 형편이었지요. 아내는 처음엔 열심히 공부하니 언젠간 잘 되겠지 하며 믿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볼 때마다 낙방, 또 낙방. 살림은 점점 기울고 선비는 점점 더 책만 붙들게 되었지요. 결국 아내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대로는 도저히 못 살겠네. 나가서 새 삶을 살아야겠다. 그리고 마을을 나가 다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만 시력이 없는 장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래도 마음 착한 사람이라면 괜찮겠지 싶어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장님도 벌이는 없고 오히려 아내 혼자 일나가고 품팔이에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래도 아내는 꾹 참고 부지런히 살림을 꾸렸지요. 그날 아침 아내는 품팔이 하러 나가기 전 남편에게 점심거리를 챙겨주었습니다. 삶은 달걀 10개와 소금 한 접시, 그리고 별을 널어놓고 지키라고 시켰지요. 여기 달걀 10개요. 하나씩 까먹으면서 새만 쫓아요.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드세요. 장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시오. 잘 먹고 잘 지키고 있겠소. 그 모습을 멀찍이서 지켜보는 눈이 있었으니 바로 동네에서 소문난 장난꾸러기 머스마이였습니다. 머스마이는 속으로 중얼거렸죠. 저 달걀이 10개나 되네. 장님 아저씨는 못 보니 내가 좀 얻어먹어도 모르겠지? 머스마이는 아내가 떠나기를 기다렸다가 살금살금 장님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장님은 벼를 살피며 막 달걀을 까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머스마이가 슬쩍 옆에서 말했죠. 아저씨, 달걀은 한꺼번에 까놓아야 맛있어요. 소금을 찍어 먹으려면 모아두는 게 편해요. 장님은 귀가 솔깃했습니다. 그런가? 그럼 10개를 전부 까놓고 먹어볼까? 장님은 달걀을 하나둘 까서 모아놓기 시작했고 머스마이는 옆에서 슬며시 침을 삼켰습니다. 달걀이 모두 모이자 머스마이는 순간 지금이다 하고는 까놓은 달걀을 조용히, 아주 조용히 하나씩 집어먹기 시작했어요. 장님은 영문도 모른 채 손으로 달걀을 찾았습니다. 어라, 방금 분명히 10개였는데 왜 점점 줄지? 머스마이는 이미 달걀을 거의 다 먹어치웠고 혹시 들킬까 싶어 작은 강아지 한 마리를 달걀 자리에 올려두고 후다닥 나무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장님이 마지막 달걀을 먹으려 손을 뻗자 손끝에 닿은 건 달걀이 아니라 포동한 강아지 몸통이었습니다. 아이고, 달걀은 어디 가고 웬 강아지냐? 설마 네가 다 먹은 게냐? 강아지는 멍멍 짖기만 했지요. 그때 머스마이는 나무 위에서 장난을 더 치고 싶어 오줌을 톡톡 떨어뜨렸습니다. 장님은 그것을 빗방울로 착각하여 외쳤습니다. 아이고, 비가 내리네. 벼가 맞겠다. 그리고 허둥지둥 벼를 들여 실내로 옮겼습니다. 머스마이는 나무 위에서 배를 잡고 웃어대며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속는다 속아. 이 맛에 장난치지. 다음 날 장님은 다시 벼를 널었습니다. 이번엔 머스마이가 또 장난을 칠까봐 하늘을 찡그리며 경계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은 진짜로 소나기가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펑펑 내리는데도 장님은 꼼짝도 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또 나무에서 물 떨어뜨리며 장난칠 줄 알았지. 두 번은 안 속는다. 까불지 마라. 벼는 금세 흠뻑 젖어버렸고 아내가 돌아와 보니 장님은 비를 그대로 맞으며 버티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답답해서 가슴을 쳤지요.
아이고, 눈 뜬 선비나 눈 감은 사람이나 내 팔자는 어찌 이리 험하냐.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아내는 품팔이로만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사면육각이 울리고 사람들이 북적이는 행렬이 들어왔습니다. 앞에는 갓에 어사활을 꽂고 당당하게 말을 탄 관리 한 사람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새로 과거에 급제하신 어사나으리께서 돌아오신다. 아내가 가까이 다가가 얼굴을 보니 그게 바로 첫 남편 그 선비였던 겁니다. 아내는 깜짝 놀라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절 버리지 마시고 다시 받아주십시오. 종년이 되어도 좋으니 제발 용서해 주소서. 그러자 어사는 조용히 항아리 하나를 내주며 말했습니다. 이 모래 위에 물 한 동이를 부어보시오. 그리고 그 물을 다시 한 동이 가득 되도록 담아오시오. 그리하면 다시 부인으로 맞아들이리다. 아내는 곧장 물을 붓고 담으려 했지만 뜨거운 모래의 물은 금세 스며들어 사라져 버렸습니다. 한 동이를 채울 수 있을 리 없었지요. 그때 어사가 말했습니다. 엎지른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듯 떠난 인연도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옛 어른들이 들려주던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저버린 믿음과 인연은 다시 돌리기 어렵다. 그리고 섣부른 선택은 결국 스스로에게 돌아온다는 뜻이죠. 오늘의 이야기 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